안 돼? 그럼 안아줘. <laughs> 그것도 안 돼? 그럼 뽀뽀해줘. <laughs> 그것도 안 돼? 그럼 내가 할까? <laughs> 해줘, 해줘, 해줘. <laughs> 나 못하겠어 진짜. 아이, 절대 멸종 안 하지. 내가 결혼하면은 내가 100명도 낳고 1000명도 낳을 수 있어. 내가 <laughs> 슬픈 게 아니라 저는 약간 살짝 좀 올라온다 치킨가. 아, <laughs> 죄송해요. <laughs> 술? 갑자기 막 그냥 먹고 싶었어. 갑자기 먹고 싶었어. 좋았어. 완전 좋았어. 난 여자로 봐줘요, 여러분들. 해응 해응. 왜 그래요? 코직다 많이 아프고 힘들어요. 왜 그래요? 그만해요. 너무 힘들어요. 나 삐디꼬야. 아, 코직자 삐디꼬예요. 응, 그러면 삐디꼬. <laughs> 흥! 흥, 흥.